여기는 과천 청사 앞입니다. 어, 지금 부정선거 규탄 예, 집회를 하고 있네요. 어, 정면이 정부 종합청사입니다.
공개하라. 선관위는 개표는 수개표로 공정선거 보장하라. 선관위는 개표는 수개표로 공정선거 보장하라. 사법부는 공정선거
공정 공명선거가 어, 반드시 실현돼야 합니다. 수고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저 임요한 목사입니다. 예, 애쓰시네요.
어, 이게 이게
어, 만나드시네.
전문
누구야? 가만있어. 아, 정수지 목사님 비슷해가지고. 아, 정수지 목사님 비슷해가지고.
아닙니다.
아, 아 예. 음, 예, 철야하고 있는 거죠? 아이고, 예. 수고 많이 하십니다. 예. 네.
전원 구속하라. 중복선관위 이백삼십억 임의지출 및 위변조 사건을 엄중하게 수사하고 위법행위는 엄중하게 처벌하라. 중복선관위 이백삼십억 엄중하게
그 황교안, 황교안 대표님하고 관계 있는,
예?
엄중하게
황교안 대표님하고 관계 있죠?
아, 관계 있어요.
부방대.
아, 부방대, 부방대 팀들입니까?
예, 부방대 사람들이에요. 예, 예.
아, 어, 아, 부방대 팀인데, 어, 음,
아니야, 우리는 부방팀이 아니고 내가 부방대 팀인데 그쪽 활동 안 하고 저를 초대만 했어요. 예. 근데 여기 쪽은 또 틀려요.
음, 여기, 지난번에 보니까 안정권 팀이 여기 집회 저 차를 갖다 놨더라고.
예, 예. 아, 안정권.